아주 심리학자처럼 역할을 한다. 알아내려고 왜 직원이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하는지. 뭐 하기? 공감하기. 누구랑? 직원들과. 위해서, 이해하기 위해서 그들의 관점을. 공감하는 것은 일 수 있다. 매우 유익할 수 있다. 공감은 유익하다야. 지금까지는 내용이 바뀌어. 그런데요. Deal with는 다루다, 해결하다. 해결할 때 문제가 있는, 아이고, 한 문제의 영역을 다룰 때, 특히 다룰 때 기억해. 이때 강조구문 얘랑 얘가 강조. 나쁜 것은 사람이 아니라 바로 행동이야. 근무 중에 보여지는 행동이야. 문제가 있어. 사람이 잘못한 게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 사람의 행동이라고 생각하라고. 이게 포인트라고. 그러면 사람을 혼내키면 돼, 안 돼? 안 되고 뭐를 혼내켜야 돼? 행동을. 그게 답이야. 제안을 하는 걸 피해. 제안하지 마. 직원에게. 인격적인 특징은 그들이 바꿔야 하는 <clears throat> 대신에, 제안을 하는 대신에 제안해봐. 행동 바꾸는 제안을 얘기하는 거. 이거 대신에 용인되는 방식, 행동 수행 방식을 제안해봐. 받아들일 수 있는 방식. 자, A로 하셨습니까? 그거 안 돼요. B로 하세요. 이해가 된겨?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의 신뢰할 수 없음, un이야, un. 못 믿는데 초점을 맞추지. 나 너 못 믿겠는데 이러지 말고. 이러지 말고. 관리자는 초점을 맞출지도 몰라, 팩트에. 직원이 늦은 거, 지각한 행동, 요 행동에, 직장에 7번, 이번 달에도 7번 지각했어 이러지 말고, 아우 믿지 못하겠네 이 사람 이러지 말라고. 왜 8번 지각하셨네요? 7번 지각하셨네요. 이래야 된다고. 직원이 바꾸는 것은, 직원들이 바꾸는 건 힘들어. Who they are, 그들의 됨됨이. Who they are, 그들의 됨됨이를. 가주어, 진주어, 의미상의 주어. 그들이 행동 방식을 바꾸는 건 쉬워. 행동의 방식을 바꾸는 건 훨씬 쉬워.